드러낸 수술을 했는데 그 뒤로 후유증이 자꾸 여기저기 생겨요.
네.
그러면서 우측 다리하고 넓적배하고 연결된 데 안쪽이 거기가 계속 통증이 있어요.
아, 그렇게 지팡이를 짚고도 걸을 수가, 아,
근데 이것도 잘 안 되셨는데 제가 유튜브 영상 보고서는 그냥 손으로 그 지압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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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조금 주물렀더니 어제 조금 편해지신 것 같다면서 이 정도 하신 거거든요.
예, 예.
아예 못 하셨어요.
아버님, 아니요, 앉아 계세요. 제가 바로. 예. 지금 제일 불편하신 것이 그렇게 앉을 때 그 꼬리뼈가 아픈 것이 제일 불편한가요? 아니면, 그러면요.
제일 불편한데 아빠.
이제 그것도 불편하지만은
예,
여기 통증이 와서 걸어 못 걷는 거.
예. 거기, 아, 지금 거기 통증이 와서, 지금 거기에 통증 때문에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지금도 아파요?
지금은 약간 뻐근하기만 하고 괜찮아요.
뻐근해요? 뻐근해요. 예.
아빠 지금 바지 벗고 그러지 마시고.
자, 지금 제가 붙인 데가 해결하는 곳이에요.
예, 예.
자, 거기 한번 눌러보세요. 아프신가? 그 사타구니 아프신가? 누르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약간 뻐근해요.
지금은? 지금 뻐근한 거 있어요, 없어요?
완화된 것 같네요.
완화된 것 같아요. 자, 거기가 뻐근할 때 여기다 하시는 거예요.
예, 예.
다시 여기다가. 자, 사타구니 쪽이 뻐근할 때는 이렇게 해결하고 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꾹꾹 눌러주면 그 통증이 사라지고 뻐근한 것들이 사라질 거거든요.
예, 예, 예.
자, 유튜브에서 용천해요, 안 해요?
해요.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하지. 그 다음에 아버님 방광암이었었죠?
네. 네.
방광암 수술한 거 맞습니까?
네네.
자, 절제하셨죠?
절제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방광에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방광을 치고 들어가 주는 거야.
아, 네.
그 다음에 여기 1번 자리.
네.
항상 설명드린 1번 자리 기억나요? 안 나요?
네, 기억나요.
기억나시죠?
네.
자, 보세요. 한 개 뭐 있나 보세요. 용천 해놨고, 방광 해놨고, 그 다음에 1번 해놨고, 그 다음에 발등에 가가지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발등에서 여기 이게 뭐라고 해요?
네. 네. 네, 네.
태충이라고 하죠.
아, 네.
태충. 그 다음에 여기는 해계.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이거 가지고 아버님 사타구니에 있는 아까 사타구니에 있는 통증을 얘로 제거하잖아.
아, 고관절 통증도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걸로. 고관절 통증도 마찬가지고 사타구니 통증도 마찬가지고. 자, 요렇게 했더니 아버님이 지금 일어나서 걸어버리는 거야.
근데 하지정맥도 되게 심해가지고 라면처럼 돼 있는데 그것도 좋아지는 거예요?
하지정맥이 1번이야.
아, 그렇구나.
1번 가지고 하지정맥을 제거하는 거예요.
아, 네네.
꾸준하게.
네.
아버님을 꼬리뼈를 더 안 아프게 해볼게.
네.
꼬리뼈를 더 안 아프게 하게 되면요, 아버님 엉덩이가 더 들어가서 허리가 더 펴지는 거야.
네네네.
자, 그걸 제가 설명해 드릴게. 발 뒤꿈치.
네.
발 뒤꿈치 아버님 들어봐, 이거. 자, 거기다가.
네. 여기다가.
그렇지.
네.
떨어지지 않게 잘.
네.
앉아. 화장실에 앉은 걸음으로 도저히 갈 수도 없고 이제 어쩔 수 없이 걸어 다녀야지.
그렇죠. 걸어 다녀야죠.
앉은 걸음으로 걸어가면 이거 다 떨어질 거 아니야.
그렇지.
네, 아프셔가지고 맨날 인상 쓰셨는데요.
자, 보세요.
<laughs> 오래간만에.
요렇게 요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온기를 넣어주면 딱 붙어요.
네. 아, 온기로.
온기를 넣어주면.
네.
막 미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온기만 가만히 넣어주면 딱 붙어요.
네. 아, 네.
이쪽에 딱 손바닥으로 감싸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잘하셨어요. 그렇게. 그 다음에 딱 양말 신겨버려.
아, 아, 그래.
그러면 죽어도 안 떨어져. 자, 지금 꼬리뼈가 안 아프니까 그렇게 팔짱을 끼고 앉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걸으면 꼬리뼈가 더 안 아파져요. 좀 더 걸으실 겁니다. 지금 발 뒤꿈치에 이렇게 뒤꿈치가 아니라 복숭아뼈, 바깥쪽 복숭아뼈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붙여놓은 걸 보고 골륜이라고 그래, 여기.
네.
자, <clears throat> 요 골륜이라는 것이 잘 관리가 돼야 돼.
네.
요 골륜이 잘 관리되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좋아져요. 요 자리가
네.
이렇게 붙여놓지 말고 아파, 되게 아플 거거든요.
네.
특히 오른쪽 많이 아파할 거예요. 오른쪽이 불편하기 때문에.
네, 네.
자, 오른쪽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자, 되게 아파하시죠?
수시로 계속 눌러주면은 좋아지는 거예요?
네, 나중에는 이제 안 아파요. 안 아프면 되게 많이 좋아진 거야.
네네.
자, 골륜이랑 위치 아시겠어요?
네네.
저 간 다음에 몇 번 만져보시면 돼요. 승장 그 자리가 항문에 해당합니다.
네. 아,
붙이고만 있으면 안 돼요. 좀 눌러주세요.
아, 눌러줘요?
네, 좀 눌러주세요. 그렇지. 되게 아파해요. 아버님 항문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되게 아파합니다.
음.
아버님, 아까 그 대변을 항상 대변이 엉덩이에 걸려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다고 했었죠?
네.
그 느낌 지금 있어요, 없어요?
아, 지금,
지금 없을 거예요.
<laughs> 신기하다.
예. 거기서 제가 하는 거, 거기서.
어, 네.
거기 항문에 해당하니까.
아하.
아,
자, 그 다음에 인당.
무지 아파요, 거기 아버님. 참아야 돼.
눌러줘야 되나요?
세게. 저 일어서 가지고 그렇게 하면 힘들어서 보니.
아, 네.
자, 손바닥으로 꽉꽉 누르세요. 손바닥으로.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아버님. 옛날에 따님 때린 적 있었지? <laughs> 더 세게, 더 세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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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살짝 돌려주세요. 살짝. 그렇지.
살살 하고 있어요.
자, 좀 쉬었다가, 쉬었다가, 쉬었다가.
네.
자, 저것 때문에 못 걸은 거야. 저것 때문에 허리도 못 펴고.
어.
이야. 우와. <laughs> 자, 아버님 이쪽으로 와봐요.
봐봐요.
자, 따님 보세요. 아버님 허리가 펴지고 있는가? 허리가 많이 펴질 거예요. 자, 아버님 저기까지 한번 가봐요. 저기까지 또. 이제는 아까보다 더 편할 거예요. 지금 따님 울고 있는 거야, 지금? 뭐 이렇게 <laughs> 즐거운 순간에 울어. <laughs> 아버님 이리 와보세요. 더 세게, 좀 더. 조금 더 세게. 여긴 내가 누를게.
네.
자, 제가 하는 거 봐봐요.
네.
봐봐. 여기 살짝 살짝 눌러보세요. 그 두 번째, 이게 이 뼈, 뭐야, 검지뼈 밑으로 살짝 살짝 넣어줘요. 검지뼈 밑으로 이렇게. 검지뼈 밑으로 살짝 살짝 넣어줘요. 그렇지. 자, 아버님 쭉 어깨를 펴봐요. 허리도 펴보고. 그렇지. 허리도 쭉 펴보고. 쭉쭉 펴봐요. 허리도. 그렇지. 허리가 쭉 펴지잖아. 다시 한번. 아버님 가만 계셔. 허리 펴지는 거야. 허리 펴는 거야. 지금 가만히 허리 쭉 펴보세요. 자, 허리 쭉 펴. 오, 이거 아파. 오, 이거 아파. 오, 이거 아파. 자, 아버님 이제 걸어봐봐. 저 뒤로. 저 뒤로. 자, 허리 펴진 거 보이세요?
네.
허리 쭉 펴졌잖아.
네.
걷는 게 훨씬 틀리죠?
네.
아버님 이리 뛰어와 보세요. 이제 한번 장군의 후예답게 한번 뛰어봐. <laughs> 자, 가볍게 아버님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가볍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저 그거 자꾸 하셔야 돼요. 자꾸 이렇게 자꾸 가볍게 이렇게. 예, 가볍게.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작대기 안 짚고도 뭐냐, 내 기분에 한 80%는 굉장히 예, 완화가 돼갖고 일어선 것 같아요.
예. 예. 좋아진 것 같아요. 이야, 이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서, 아이고. 아버님 건강하신 분이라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실 거거든요.
예, 예, 예,
제가 가게 되면 아버님 굉장히 깊은 잠을 주무실 거예요.
예, 예, 예.
푹 주무시고 또 뵙겠습니다. 자, 아버님 수고 많으셨어요.